안녕하세요. 지금부터 톡톡 사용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톡톡은 휴대폰 번호와 카카오톡으로 로그인 가능합니다. 회원가입을 하지 않아도 사용 가능합니다만 번호로 로그인해 보겠습니다. 챗봇은 클릭형과 대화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클릭형은 버튼을 클릭하여 진행되는 방식으로 대화형이 불편한 사용자들을 배려하기 위해 만들었습니다. 대화형은 원하는 질문을 작성해서 입력합니다. 새로 고침을 누르면 다시 버튼형 안내가 나옵니다. 좌측 상단 버튼을 누르면 챗봇 사용 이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챗봇은 휴대폰 화면 기반으로 제작되었습니다만 외부로도 사용 가능하여 추후에 사이트 우측 하단에 비치할 수 있도록 제작되었습니다. 다음은 관리자 페이지입니다. 관리자는 PC에서 관리합니다. 관리자 아이디로 로그인 시 확인 가능합니다. 대시보드 메인입니다. 대시보드는 사이드바로 이동 가능합니다. 대시보드에선 회원가입 시 취합한 정보를 그래프로 볼 수 있습니다. 챗봇 사용 이력입니다. 모든 사용자의 질문과 답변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챗봇의 응답 여부를 YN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응답 불가 질문란입니다. 챗봇이 답변하지 못한 질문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회원관리란입니다. 사용자들의 개인정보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시나리오 관리란입니다. 관리자가 시나리오를 직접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톡톡 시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